기튼슨이 on the ball이 좋다는 것도 공감이 안 간다. 드리블을 위한 드리블을 시도하고 지능적으로 공간을 풀기 위한 시도가 아니라 우격다짐으로 밀어넣는 느낌이다. 후반기 가서는 패턴 다 읽히니까 그대로 수직 하락한 느낌이라고요? 한참 안 읽힐 때 바르콜라 같다가 읽힌 바르콜라 같다라는 거네요. 그래갖고 조금씩 조금씩 바르콜라가 밀렸잖아요. 두에나 이런 애들한테. 물론 여전히 잘합니다만. 근데 뭐 워크의식이 엉망이고 이런 거는 와서 잡히는 애들도 가끔 있기는 해요. 저쪽 팀에서는 개 엉망진창으로 진짜 난장판 까고 막 책상 뒤집어 엎고 베르바토프 같이. 그러다가도 넘어와서 잘하는 애들은 잘하는데 이제 경기력이 문제죠. 경기력이. 제 친구가 돌문 팬인데 첼시 팬들 눈높이에 기튼스 이번 시즌 한 줄 평하면 그냥 니네 스털링 저번 시즌이다. 초반에는 GOAT고 후반에는 조트였다고. 맞아. 딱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드리블이 읽히기 전에는 먹혔는데 읽히니까 안 먹혔던 것 같아요. 자, 요 나레이션에서는 장점과 단점을 빠르게 보겠습니다. 현재 진행 상태로는 니자르 킨셀라가 첼시는 3천만 파운드를 평가했는데 돌문은 4천만 파운드를 원하고 있다. 로마노는 돌문이 1차 bid를 거절했고 그 금액이 3,500만 유로 정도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요. 약간의 금액 차이는 있지만 크롤 전에 데려오려고 노력하고 그게 안 되면 뭐 크롤 이후에 데리고 오는 금액이 크지 않다 보니까 기튼스는 니코 윌리엄스 문제만 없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장점 보시죠. 윙어를 와일드하게 벌려놓는 측면에 놓는 마레스카 전술에서 드리블 잘 치는 선수는 분명 장점입니다. 분데스리가에서 드리블 성공 2위를 차지할 정도로 드리블에 있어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특히 시즌 초에 두각을 많이 드러냈습니다. 이게 좌잉의 마두에케까지 두는 첼시 입장에서는 노리는 가장 큰 이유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마두에케, 기튼슨 같은 드리블러들이 측면에 있어야 첼시의 측면이 좀 살아나고 내려앉는 상대로도 다양한 득점 루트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기튼스 같은 속도 빠른 드리블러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좋은 예시로는 PSG의 공격 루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점은 시야가 좀 좁습니다. 드리블을 치고 나서 동료를 이용하는 움직임이 많았으면 좋겠는데 일단 드리블을 치고 보고 아예 그냥 박스를 노린다든가 동료의 움직임을 보지 않고 cutback을 줄 때가 좀 많습니다. 기복이 좀 심합니다. 물론 드리블러들, 크랙이라고 불리는 선수들이 줄곧 그러기는 하지만 기튼스 드리블 패턴이 약간 후반기로 갈수록 읽힌다? 그렇게 볼 수 있고 기록을 봐도 그렇습니다. 결국 장점과 단점을 보면 마두에케랑 비슷한 값을 가져올 수 있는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니코 윌리엄스는 다 오케이, 다 좋아요. 니코 윌리엄스는 다 좋은데 얘는 주급은 어떻게 하려고? 뭐 대폭 깎고 오는 거예요? 그럴 이유가 있나 얘가? 그러니까 얘는 주급이 너무 걸림돌이잖아요. 첼시와 아스날은 니코에게 재정적으로 미친 짓을 할 준비가 되어 있는데 니코는 현재 빌바오에서 행복하고 빌바오에서 재계약을 준비하고 있어서 쉽지 않아 보인다. 그러니까 약간 이거예요. 이적료는 미친 짓을 할 수 있다고 쳐. 아스날은 주급까지 미친 짓을 할 수 있어요. 왜냐면 5억을 맞춰줄 수 있는 클럽이니까. 근데 첼시는 그런 게 아닌데 제가 생각했을 때 니코 윌리엄스는 빌바오를 나올 이유가 없습니다. 이미 빌바오에서 많은 돈을 받고 있고 대우도 받고 있고 본인도 만족하고 있는데 굳이?
니코가 일단은 시한폭탄을 달고 있다는 게 큰 것 같아요. 얘가 탈장부터 시작해가지고 부상을 달고 뛰었다라는 게 정말 걸리거든요. 대표적으로 우리 토레스가 있죠. 그렇게 망했던 케이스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라서 좀 불안해요. 솔직히. 잘한다. 그러니까 토레스는 뭐 못했나 뭐 막말로. 그러니까 그런 불안감이 있죠. 이거는 뭐 젊고 늙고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앙크님, 니코 윌리엄스가 재정적으로 무리한 시도를 하면서 데려올 만한 선수라고 생각하죠. 능력은 있다고 생각해요. 좋은 선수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가 불안해하는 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얘가 부상이 진짜 토레스처럼 와갖고 빠그라지는 부상이라 그러면은 진짜 악성재고도 이런 악성재고가 없거든요. 현재 상황은 로마노가 얘기하긴 첼시와 아스날은 재정적으로 미친 짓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랬고 선수는 빌바오에 만족하고 있답니다. 이 얘기는 고주급을 준다 그러면 두 팀으로 가고 아니면 빌바오에 남아서 재계약을 한다 이런 얘기인 것 같거든요. 이미 빌바오에서도 많은 돈을 받고 있습니다. 장점은 좌측윙을 찾고 있는 첼시에게 가장 적합한 선수입니다. 박스가 타격이 가능하고 드리블을 준수하게 치고 속도가 좋으며 전방 압박을 성실히 하는 마레스카 축구가 원하는 측면에서 뭔가를 해줄 수 있는 가장 정통적인 윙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드리블은 유럽 전체로 봐도 상위권에 랭크하는 선수입니다. 게다가 쿠쿠레아와 호흡을 맞춰봤던 선수이기 때문에 어쩌면 쿠쿠레아의 짝으로 가장 적합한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점은 부상입니다. 잔부상이 좀 있고 수술이 있는 건 둘째치고 탈장 이슈가 있다라는 게 가장 불안합니다. 말 그대로 탈장은 축구 선수들에겐 사형 선고 같은 겁니다. 탈장이 한번 시작이 되면 격렬한 운동, 좀 격한 움직임을 가져갈 때마다 탈장이 재발할 가능성도 크고 이전과 다르게 신체 능력도 많이 떨어진다고 해서요. 탈장 수술을 하거나 탈장 문제가 있었던 선수들은 하나같이 폼이 떨어졌다는 걸 생각해보면 요런 건 불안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고주급자라는 겁니다. 아스날 측 기사를 보면 아스날에서도 최고 주급을 요구했을 만큼 첼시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큰 주급을 요구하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모건 로저스 좋죠. 일단 탈압박이 정말 매력적인 선수입니다. 이게 마레스카 축구에서는 라비아만 나와도 시원하다는 느낌이 드는 게 이 탈압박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탈압박을 해서 엔조도 그렇고 라비아도 그렇고 파머 정도만 제외하고 나면 박스를 타격할 수 있는 자원이 없어요. 아예. 듀스버리올 정도가 그걸 해줄 수 있다라는 아주 큰 기대가 있었는데 듀버올은 그런 기대에 전혀 부응을 못했고 추쿠에메카는 부상만 시름시름 앓다가 저 돌문으로 넘어갔었고 켈리머는 얼굴도 기억이 잘 안 나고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자원이 아예 없다 보니까 모건 로저스 오면 좋죠. 마레스카 왼쪽 윙에서 로저스랑 잘 맞을까요?
근데 그러려면 쿠쿠레야가 좀 직선적으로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는 이렇게 underlapping으로 들어왔고 wide playmaker가 측면으로 나가면서 엔조하고 이 산초 사이로 쿠쿠레야가 들어오는 그림, 혹은 얘가 안으로 들어왔으면 쿠쿠레야가 들어오다가 이렇게 측면으로 빠지는 그림이었잖아요. 그죠? 이제까지. 모건 로저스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중앙으로 들어오거나 중앙으로 들어가는 역할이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쿠쿠레야의 움직임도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현재 진행 상태는 벤 제이콥스는 2주 동안 모건 로저스를 좀 주시하자. 빌라는 PSR 때문에 7,500만 파운드의 수익을 내야 되는데 그러기 때문에 모건 로저스를 팔 수도 있다, 이런 얘기인데요. 사실 이건 다른 선수를 팔아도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지켜봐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첼시가 노리는 가장 큰 이유는 전진성과 탈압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건 중앙에서 엔조도 어느 정도 해줄 수 있는 역할이고 엔조 파머 라인이 나쁘지도 않았는데요. 엔조와 가장 큰 차이점은 공격의 마무리, 즉 밀고 들어갔을 때 cutback, 득점, 슈팅에서 모건 로저스가 더 낫습니다. 게다가 엔조는 측면으로 나갔을 때 활약이 없는 거에 반면에 모건 로저스는 전반기에는 좌측 윙에서 공미 역할까지, 후반기에는 공미에서 우측 윙까지 포지션을 다 볼 수 있을 정도로 이선에서 다양하게 뛸 수 있습니다. 거기다 시야가 넓다 보니까 쿠쿠레야의 underlapping, 마두에케의 침투, 파머의 움직임을 보면서 자신이 적재적소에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은 지난 시즌 산초가 제일 좋았는데 산초는 사실 그게 다라는 게 문제였습니다. 단점은 완벽한 좌윙도 아니고 온다 하면 엔조 파머부터 이선 전체의 전술을 다 바꿔야 된다는 거, 다시 설계해야 된다는 점이 있는데 가격도 적지 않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단점은 빌라가 팔 이유도 딱히 없고 빌라가 마르티네스, 뭐 베일리 이런 선수들 정리하면 어느 정도 맞출 수 있기 때문에요. 사실상 안 팔 것 같습니다. 안크림 근데 에키티케 어떻게 보시나요? 질문을 들었었는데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유, 뭐 여쭤보셔도 되죠. 저 에키티케 되게 긍정적으로 봐요. 마무리 짓는 게 파머 혼자예요. On the ball이 되는 것도 파머 혼자고. 그러니까 엔조가 뭔가 이선에 놓았을 때 뭔가 애매한 게 있어요. 좋은 자원이에요. 정말 좋은 자원인데 한 꺼풀만 더 위로 갔으면 하는 욕심들이 있잖아요. 마레스카도 분명 그런 욕심이 있을 건데 이 모건 로저스하고 에키티케가 링크 나는 이유가 그걸 거라고 봐요. 이제 전방에서 어느 정도 경합도 해줄 수 있고, 그렇다고 경합이 엄청나진 않습니다. 뭐 에키티케가 뭐 진짜 다 씹어먹을 정도로 경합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경합을 피하지는 않아요, 최소한. 그리고 공을 잡았을 때 on the ball이 정말 좋은 선수고, 에키티케 비싸긴 한데 와서 터지면 대박이고 너무 망하지만 않으면 resell도 제법 될 것 같긴 한데요. 그런 자원이죠, 딱. 예, 정확하게 그런 자원이죠. 에키티케가 그 정도인가요? 사실 은근 1대1도 놓치고, 아 이게 그냥 스트라이커로 보면 별로예요. 근데 어차피 마레스카 축구에서 지루 같은 스타일 안 구할 거잖아요. 그죠? 드록바나 뭐 너무 옛날 스타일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 안 구할 거라면은 9.5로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이 이상급 오면 더 좋죠. 더 좋지. 뭐 이삭을 데리고 올 수 있다면 더 좋은데, 아니 에키티케를 보면 첼시한테 잘 맞을 것 같긴 해요.
아, 물론 와갖고 전 듀스보리올도 잘 맞는다고 생각했었어요. 지금 다시 물어봐도 잘 맞는다고 생각했고 얘가 폼이 이렇게 개떡락할 줄 알았나 뭐. 아, 그러니까 첼시는 6,700만 정도를 생각하고 있는데 프랑크푸르트는 8,400만, 좀 격차가 크네. 근데 on the ball은 진짜 좋더라. On the ball이 진짜 약간 그 키에 그 정도 on the ball이면 사기긴 하죠. 현재 상황을 보면 프랑크푸르트 ITK는 나는 화요일까지 에키티케가 첼시로 갈 거다 이렇게 예측하기도 했고요. 호킨스는 첼시와 프랑크푸르트는 협상하고 있는데 프랑크푸르트는 1억 유로를 고수하고 있다. 요게 좀 걸림돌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몇 기사에서는 너무 큰 금액이라서 주저하고 있다고는 하는데요. 저는 사실 될 거라고 봅니다. 상대가 큰 금액을 부르고 있지만 첼시도 그에 못지않게 큰 금액을 부르고 있기 때문에 클럽 월드컵 전에 무조건 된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되는 딜이라고 봅니다. 장점은 지금 나와 있는 9번 매물 중에는 가장 on the baller, 즉 볼 다루는 스킬이 굉장히 좋습니다. 드리블을 칠 때나 퍼스트터치를 가져갈 때나 그리고 패스를 줄 때나 볼을 다루는 스킬이 굉장히 좋은데요. 또한 선수가 시야가 넓어서 동료 선수들과의 연계, 찬스 메이킹에도 좋은 재능을 갖고 있습니다. 내려와서 9.5번 역할을 시켰던 잭슨, 어느 정도 버텨주면서 동료와의 연계를 시켰던 네투의 모습을 생각해볼 때 에키티케는 마레스카 체제에서 정말 잘 맞는 선수가 될 수 있고, 저는 오히려 델랍과 에키티케를 같이 이용하는 그림도 그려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점은 명확합니다. 스트라이커로 봤을 때 얘가 스트라이커인가? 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애초에 골도 많지 않고 골 전환율, 유효 슈팅 비율도 다른 공격수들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떨어집니다. 첼시 팬들이 원하는, 그리고 첼시에 당장 필요한 득점이 가능한 9번이냐 라고 했을 때 뭔가 애매합니다. On the baller가 많아지는 것은 장점일 수 있겠지만 그런 on the baller, 드리블러들이 가장 적응하기 힘든 리그가 PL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분데스리가 때의 모습처럼 할 수 있을지 그게 걱정입니다. 여기가 데리고 오는 것만 한번 적어볼게요. 기튼스 데리고 올 것 같고, 저는 기튼스일 것 같아요. 왠지 니코 윌리엄스, 그냥 기튼스일 것 같습니다. 왠지. 예. 근데 얘는 전반기면 모르겠는데 후반기 기복이 너무 심해가지고, 노린 다음에 로저스 아니면 시몬스까지? 이건 OR이라고 적어놓을게요. 근데 로저스는 진짜 될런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빌라 사정에 따라 달라지는 거라서.